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테마 이십일 번, 자, 핸드북 백오십이 페이지 등록사업자입니다. 이때 등록은 국토부 장관에게 등록 두자, 두자, 연간, 연간 두자죠. 그래서 연간 이십 호, 연간 이십 세대, 도시형 생활주택은 삼십 세대 이상, 대지 조성사업은 일만 제곱미터 이상을 시행하려는 자가 국장에게 등록합니다. 투자, 투자 이십, 연간 이십. 이때 등록은 시공자는 등록하지 않습니다. 요거 확인해 주시고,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나 엘에이치공사나 지방공사, 국지 엘지, 그 다음에 공익법인, 이런 공적 주체들은 등록하지 않습니다. 이게 한 문제. 그럼 그러면 주택조합이나 고용자는 등록을 해야 돼요. 근데 이들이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이미 등록된 자와 공동으로 하면 등록하지 않습니다. 특히 고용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하여야 한다. 문어발식 기업 확장을 막기 위해서. 주택조합이나 토지소유자는 할 수 있다 해요. 근데 고용자는 해야 한다. 공동, 공동이면 등록하지 않습니다. 여기 한 문제 논점이죠. 자, 고용자가 근로주택을 건설할 때는 근로자가, 고용자가 근로주택, 사원주택을 건설하는 경우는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여야 한다. 이 경우 고용자와 등록사업자를 공동사업주체로 본다. 추정한다, 본다, 본다. 이렇게 됐네요. 자, 그 다음에 고용자는 자, 근로자의 주택을 건설하려고 할 때 이 등록사업자와 함께 해야 됩니다. 해야 한다. 할 수 있다가 아니고 문어발식 기업 확장을 막기 위해서 이미 정답 기출됐던 문제입니다. 사 번, 음, 여기 주택조합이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려는 경우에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 시행할 수 있다. 여기 건설 쓰니까 무슨 제외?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제외됐어요. 근데 정확하게 이번에 썼어요. 세대수를 증가하지 아니하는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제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면 세대수를 증가하지 아니하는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건설 쓰면 안 돼요. 증축과 대선이니까. 그런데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세대원의 주택을 건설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리모델링은 건설과 안 친한데 세대수 증가형 그러면 건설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택조합은 대표적인 게 지역주택조합이죠. 일정 지역에 거주하는 자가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서 설립하는 조합입니다. 지역이니까 등록사업자와 공동할 수 있고 지자체와 엘에이치공사나 지방공사와 공동을 합니다. 지역주택조합이니까 지방입니다. 여기에 공동시행에 국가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지역주택조합이라서 그렇습니다. 오 번은 등록 기준 등에 미달 등에 해당하면 등록을 말소하거나 일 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영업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짓말 쳐서 등록하거나 등록증을 대여. 자, 거짓 등록, 등록증 대여. 그때는 말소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등록 말소 사유가 전부 다 말소할 수 있다예요. 그런데 요 두 개, 거짓말 쳐서 등록, 등록증을 대여, 거짓 대여. 이때는 말소하여야 한다. 거짓 대여, 말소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가나 지자체나 엘에이치공사, 지방공사의 특징, 이거 한 문제짜리죠. 국지 엘지 공적주택은 보증 안 세웁니다. 등록도 당연히 안 하겠죠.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도 안 합니다. 복리설 공급하려고 할 때 신고도 하지 않습니다. 복리설 신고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부기등기도 안 합니다. 공적주택이니까. 심지어 대지의 소유권 확보 안 해도 사업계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유권 확보하지 않더라도 승인을, 사업계 승인을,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어떻게 건축하려니까 확 뺏어버리죠. 수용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단 국민주택 건설할 때만. 야, 그러면 너는 수용 사용이니까 아직 네 땅이 아니네? 어떻게 계획 짤 거야? 아니, 타인토에 출입하면 되죠. 세트 연결시켜야 돼요. 소유권 확보 안 해도 승인받을 수 있다. 그럼 어떻게 할래? 수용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계획 짤 거야? 조사 어떻게 할 거야? 타인토에 출입하면 되죠. 그 다음에 감리자 지정 없습니다. 리모델링 감리자 지정 있다 없다? 없다. 국가나 엘에이치공사도 사업계 승인 받아야 되고요. 국장한테. 국가나 엘에이치공사도 사용검사를 받아야 돼요. 누구한테요? 국장에게. 뭐 순살 아파트 문제가 많이 됐죠. 피해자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주택법은 피해자가 너무 많아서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승인 받아라, 국가도 엘에이치공사도 사용검사 받아라 라고 통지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국제엘지 얘들 전부 다 마감자재 주택 공급할 때 목록표와 각 실내부 촬영한 영상물을 제작하여 제출해야 됩니다. 마감자재 목록표와 각 실내부 촬영한 영상물 제작 제출. 누가? 국제엘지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델하우스 가니까 삐까번쩍, 어? 분양받으니까 허접, 누구도? 국제엘지도 이 짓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국제엘지를 이렇게 통제하는 거, 이렇게 통제하는 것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하세요. 일 번, 어, 국토교통부 장관의 등록, 투자죠? 연간 투자죠? 얼마? 이십. 공동주택 이십 세대, 도생 삼십 세대죠? 그 다음에 대지조성사업은요, 얼마? 대지조성사업 일만. 사업을 못하는 자, 시행하려는 자, 등록은 시행자가 합니다. 시공자가 아니고 시행자가. 이번에 지방자치단체가 주택건설사업 시행할 때는 국토부 장관에 등록하지 않습니다. 엘에이치공사나 지방공사도 국토교통부 장관에 등록하지 않습니다. 국제엘지 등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공익법인도 등록하지 않습니다. 논점은 사 번과 오 번이죠. 고용자가 주택조합이 등록사업자와 키워드 공동으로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주택건설사업을 공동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미 등록된 등록사업자와 공동이잖아요. 이들을 이용하면 되니까 등록하지 않아도 됩니다. 등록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이미 등록된 자를 이용하니까요. 육 번은 자, 우리 등록 기준에 미달되면 등록을 말소할 수 있다 이렇게 됐어요. 일 년의 기간을 정하여 영업정지를 명하거나 말소할 수 있다 되는데, 거짓말 쳐서 등록하거나 등록증을 못하면 대여하면 말소하여야 한다. 그래서 거짓말 쳐서 등록했으면 등록을 말소해야 한다. 말소됐어요. 결격입니다. 말소되고 몇 년이 지나야 돼요? 이 년. 이 년이 지나지 않으면 등록할 수 없습니다. 등록 결격. 공법 몇 자죠? 두 자, 이 년. 중개사 몇 자죠? 세 자, 결격 삼 년입니다. 등록 말소되고 여기까지. 어, 거짓 등록이나 등록증을 대여하면 말소해야 한다 됐어요. 그럼 말소하면 이 년이 지나지 않으면 등록이 안 됩니다. 결격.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이 년 지나면 된단 말이죠. 이 년이 지나지 아닌 자는 등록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칠 번에 토지 소유자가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경우 토지 소유자와 등록사업자는 공동사업체로 본다. 추정한다 아니고 본답니다.
리모델링은 건설 쓰지 못합니다. 그런데 세대수 증가형 그러면 건설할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세대수 증가형 그러면 건설할 수 있다. 여기는 자 등록인데요. 국토교통부장관에 등록하는데 국지 엘지 공익법인 등록하지 아니하더라. 고용자나 주택조합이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하면 등록하지 않더라. 리모델링은 건설을 쓰지 못하는데 세대수 증가형 그럴 때는 건설 쓸 수 있다. 공법은 추정한다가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뭐 이 정도 알아두시면 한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